예, 안녕하세요 형님들, 페럿입니다. 하하. 그 저는 요즘 신섭을 준비하느라고 그 이것저것 어 뭐 구글 아이디라든지 사전 예약이라든지를 친구들에게 부탁해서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는데요. 아마도 신섭을 하게 되면은 한 계정만 해서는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최소 세네 계정 정도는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런데 여러 형님들이 그 조언을 주시더라고요. 어, 신섭은 대기열 때문에 힘들 거다. 어, 저도 대기열은 생각 안 해봤는데 맞아요. 대기열. 저도 이실로테 섭이 처음 오픈하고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있다가 시작을 했는데 한두 달 후에도 이실로테 섭에 대기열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튕기면 음, 그때 당시 한 시간 정도는 접속을 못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런데 어, 신섭 초반은 더하겠죠. 뭐 형님들 말씀 들어보니 하루가 날렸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여덟 시간을 날렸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이고 그래요. 그런데 저도 신섭은 신섭이고 본섭 컨텐츠 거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요거 조합이 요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완성해서 int랑 스펠이 어 일씩, int는 이가 올랐고 어, 스펠이 일이 더 올라서 백이십 스펠을 맞췄습니다. 드디어. 하하. 일단은 어, 목표한 바에 백이십이 스펠에 어, 이 남았다는 점 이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형님들 어, 제가 컨텐츠 준비하는 와중에 요게 나와버렸어요. 트럼본 인형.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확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요잇 경험치 증가 일 게이득 게이득. 예, 게이득이에요. 그리고 형님들 아시죠? 형님들도 린엠 하시다 보면 그런 날 있잖아요. 아, 이거 오늘 뭔가 될 것 같다. 이거 사고 칠 것 같다. 제가 오늘 바로 그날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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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아, 안 되는데. <laughs> 제 계획은 이게 아니었거든요, 형님들. 재물 하나 주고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이게 떠버렸다. 그래가지고 왠지 촉이 안 좋은데 아니지. 또 모르잖아요. 맞죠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는 이렇게. 하... 요잇! 느낌이 좋습니다. 여기서 중복이 떠주길. 중복이 뜬다면 신화도전인데, 아, 페럿의 힘으로! 아!
중복이 많았는데 아쉽다. 요거 빼고 다 중복인데 대포르주가 나와버리네. 아이고 망했다. 형님들 항상 망하지만 오늘 망한 건 좀 많이 아쉽네요. 신섭 가기 전에 신화도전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인데 맞죠? 아유 참. 형님들은 이번 신섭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가 이렇게 여론을 보니까 영 이렇게 이번 신섭은 좀 뭐랄까 말하는 섬에 비해서는 좀 시들시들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음, 걱정이에요. 컨텐츠거리 만들라고 떠나는 여행인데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따라오신다는 형님들도 계시고 안 하신다는 형님들도 계시는데 뭐든 어, 본섭에 남아 계시는 형님들이건 신섭을 떠나시는 형님들이건 하시는 일들이 모두 모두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진심이에요. 아이고 형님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하시는 러쉬, 어, 합성, 뽑기, 그리고 모든 노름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아이고 저는 오늘도 이렇게 망했네요. <laughs> 이만입니다.